뜯어보자. 엄마 뭐 시켰나 봐봐. 뭐야? 엄마 뭐 시켰어?
누구 옆에?
또 이거는
버섯.
버섯 여기 넣어줘. 서연이 버섯 좋아하잖아. 이건 뭐야?
응.
이거 뭐야?
가지?
호박.
호박.
<laughs> 오, 힘센데. 한 손으로 들었어? 두 손으로 들어도 되는데? 가자. 정훈이 자리 앉아주세요.
아니야.
잘 깼어?
응.
연봉 계약을 딱 처음에 연봉을 써 있잖아요. 거기 공고에. 그럼 그거 십이 개월로 나.
데이터를 가진 것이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바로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나와 소득은요 삼백육십삼만 원이었어요. 근데 소득 수준을 마련했을 때 이백칠십팔만 원에 불과했어요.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평균으로 보면은 뭐 연봉 십억, 백억 받는 사람들도 포함되기 때문에 이게 왜곡이 있다. 그 나이가 또 어때요? 나이가 삼십 대 초반에 있는 분들은 나이도 포함을 해야 돼요. 사십 대로 갈수록 우리 아까 다시 표를 보니까요. 사십, 하위 이십 퍼센트, 상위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 다섯 단계로 나눌 수 있잖아요. 실수령 육백이면요 상위 가구의 수준. 그러니까 세대주 혼자서 연봉 일억인 거랑 학교 여자들은 연비가 안 좋은 사람이랑 만나지 마세요. 남자들에게도요 무조건 그래요. 여자들에게도 남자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올라오는 거예요? 절대 올라오는 거는 장기 성향이 높은 애들이 사진 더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 남자 특성이 있잖아요. 사십 대 되잖아요. 그럼 그 차이가 넘사벽이 되죠. 왜냐면 일반 기업들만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결혼을 고려를 하셨다면 부부한다면 한다면 신혼부부는 나중에 고소득을 넘어서 자산 축적의 관문을 통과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선물을 만들어 보실
결혼하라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저도 원래 옛날에는 자녀를 낳는다고 꼭 결혼하는 경우 가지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적응적으로 살려면 결혼하는 게 소득이 지금 우리나라 구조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가구를 구축하기 위한 맞벌이의 필수성이라는 의미를 어, 그 삼백만 원 가지고 얘를 똑같이 부모님 지원을 받는다면 그 돈을 여러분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취득에 지원되는 그 이자 모델을 활용을 해서 그 대출 모델을 활용해서 여러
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이니까 자동차.
그래? 파란 자동차 멋있겠다. 그치?
엄마.
엄마. <laughs> 사람. 사람 먼저 만들어 볼까?
이거 아니 스파이더맨이야.
아, 스파이더맨 맞아.
스파이더맨.
사람 아니고, 그치?
응.
음.
아이 찍기.
마음에 들어?
응.
고생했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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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저기 앞에 가면 과자 코너 나와. 과자 코너. 여기. 과자 코너 여기.
핑글스 맛 진짜
아니, 이거 사. 큰 거 먹어. 허니버터칩 큰 거 해. 같이 먹게. 응, 그거 하자. 느린마을?
한번 흔들어줘.
느린마을 두 개.
한 번만 흔들어봐.
이거? 집 가서 흔들어야지. 두 개. 다리랑 날개만 있는 거 너 좋아하잖아.
개바삭바삭해 보이는 거.
어, 이걸로 하자. 이거 하고, 돼지갈비도 없고, 돼지고기 다짐육도 없고, 음식을 못하게 생겼구만. 어이구, 주워주세요.
주세요.
다음부터 까불 거야, 안 까불 거야? 약속해. 까불 거야, 안 까불 거야? 안 까불 거야? 알았어. 재원아, 너 엉덩이 젖는다. 너 엉덩이 젖었지? 아, 안 젖었어? <laughs> 봐봐. 아, 안 젖었네. <laughs> 한 번 더 탈래, 그러면?
응.
그래. 마지막. 아, 빨리빨리 가서 쉬자. 집에서 키우던 애가 나온 거 아니야?
사진 찍어줘.
이렇게 사람 좋아할 수가 있나?
사진 찍어줘. 이게 많아. 또 보고?
했던 거?
가져간 거 아니야? 안 보이던데?
응.
그 반죽은 놔뒀다가 나중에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반죽 냉장 넣었다가 내일, 내일 즉석에서 부쳐서 먹을까?
네. 요거 맛있게 요거 한 판 먹고 남은 거는 응.
응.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냥, 아니, 그냥 밥을 할까 하고.
이걸 조금 넣어.
아니면,
먹이고.
어. 나는데, 나도 좀 이러고 싶어. 아이고, 이번에는 근데 몸이 왜 이렇게.
이게 일곱 명이라고.
아, 남, 남편도 자식이야.
그러면은 여덟. 아니, 제가 어제도 그 얘기했거든요.
어.
어제 재원이가 생선 먹고 싶다 해서 고등어를 구웠어요. 오빠랑 반반 해줬어요.
응.
근데 재원이가 이제 먹다가 좀 더 먹고 싶어 해서 그냥 더 좀 남겨줘라 했는데 그거 홀랑 다 먹은 거야.
응. 응.
그래가지고 다시 구웠죠, 이제.
어.
그러면서 내가 아들을 하나 더 키운다. 속으로.
아들, 어쩔 때는 아들보다 더, 더, 한데 더 살고 싶을 때.
음.
어제는 하루 종일 집에 있었던 거지?
음.
근데 누워있었더니 더 몸이 처, 더 그러네.
그래, 좀,
아, 또 좀 나요?
오늘 움직이니까 좀 낫네.
좀 산책 좀 하고 그래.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해, 어머님한테?
응.
우리 어머님이거든?
나도, 나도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이십사 시간 쉬어보고 싶어.
응.
그러니까 죽죽
그러, 그러긴 하더라.
아, 동네 산책이라도 한번 하고.
응. 원래 이름 맛있어. 이거, 이거 파전이 이만 오천 원짜리다, 이거.
그니까.
응.
화전도 비싸.
응.
밖에서 전 사 먹으려면은 엄청 비싸.
파, 파가 또 비싸, 이거 요즘.
응.
응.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오.
열심히 저, 그, 이게 다 섞여야 돼, 이거. 흰자랑 노른자 다 섞여야 돼.
민 다 섞었는데?
다 섞였어? 아직 멀은 것 같은데? 백 번 더 저어, 백 번.
어, 몇 번이야?
응, 백 번. 아유, 잘한다, 우리 아들.
와, 이거 왜 붙었다?
아유, 잘한다. 밀가루 골고루 해야 되는 거 알지?
봐봐.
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굽는 거예요. 이렇게. 재원이 생선 좋아하잖아, 그치?
응.